국정원과 검찰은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과 김희중 전 제일 부속실장, 김진모 전 민정 이 비서관이 개별적으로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수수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것만 세 사람 모두 합해 오억여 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특활비 사적 유용 혐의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포착된 금액입니다. 검찰은 억대의 금액이 건네진 단서가 나온 만큼 그 대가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국정원이 편의를 봐달라는 청탁과 함께 뇌물을 건넨 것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겁니다. 특히 세 사람에게 전달됐다는 국정원 특활비의 사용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김 전 기획관의 경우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집사로 불리는 최측근입니다. 검찰은 세 사람에 대한 소환 조사를 모두 마친 후에 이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로 확대할지 결정할 방침입니다.
먼저 김백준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은 이 전 대통령의 이른바 집사로 불려왔습니다. 특히 이 전 대통령과 현대건설에서 함께 근무했던 인물로 이후 삼십 년 이상을 함께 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전 대통령과 김경준 씨의 비비케이 투자금 반환 관련 미국 소송에서 이 전 대통령 측 법률 대리인을 맡기도 했습니다. 또 김희중 전 청와대 제일 부속실장은 이 전 대통령이 국회의원이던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서울시장, 대통령에 오르기까지 수행과 의전을 도맡아온 이른바 문고리 권력으로 꼽힙니다. 김진모 전 민정 이 비서관은 검찰 출신인데요. 이명박 정부 초기인 지난 이천구 년 청와대에 입성해 이 년간 근무했습니다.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과 김희중 전 일 부속실장과는 달리 개인적 인연은 없는 인물입니다. 다만 이천팔 년 국정원에서 파견 근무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국정원을 잘 아는 김 전 비서관이 자금 전달 과정에서 역할을 했는지 여부가 주목됩니다. 네, 김희중 전 실장과 김진모 전 비서관은 어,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압수수색 직후 검찰에 나온 걸로 전해지는데요. 검찰은 두 사람에게 국정원에서 돈을 받게 된 경위 등을 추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검찰은 일단 이 사람들이 어, 국정원에서 실제로 돈을 받았는지 여부를 확인할 예정입니다. 어, 돈을 받았다면 어떤 목적으로 받았는지 확인해야 하는데 본인들이 사용한 것인지 아니면 윗선으로 전달한 것인지 등을 조사해야 합니다. 특히 검찰은 국정원에서 어, 이들에게 돈이 전달된 과정도 어느 정도 확인한 걸로 알려졌는데요. 돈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인지 찾아간다는 방침입니다. 일단 이 전 대통령 측은 당시에는 국정원 돈을 가져와서 전용한다는 개념 자체가 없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총무나 민정라인 관계자들이 특활비와 관련해선 받은 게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검찰이 무리하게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더 이상 밀리고만 있기 힘든 상황이 됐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관계자들의 진술과 국정원 자료 등을 토대로 이들의 혐의를 입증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